안녕하십니까, 찡스키TV의 찡찡입니다. 오늘은 blended 위스키를 리뷰하고자 합니다. 바로 윈저 아이스인데요. 도수는 35도로서 용량은 45ml. 스카치 위스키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기 위해서는 40도 이상인 위스키가 돼야 되는데 이거는 35도입니다. 많이 익숙하시죠? 가격은 대형마트에서 2에서 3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임페리얼, 스카치 블루와 함께 친숙한 위스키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이 위스키라고 이렇게 하면은 노래방, 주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실 텐데요. 저 또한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솔직히 맛은 그렇게 기대를 하진 않겠습니다. 이 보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친하신 분한테 받았고요. 거의 반 정도 이렇게 남은 보틀입니다. 오늘은 이 술을 neat로도 마셔보고 on the rock으로도 마셔보고 마지막으로 하이볼로도 마셔볼 건데요. 과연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되는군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역시 임페리얼 그런 거 종류와 함께 역시 술이 잘 안 따라지도록 그런 게 있는데 이거 잘 따라지네요. 향기는 많이 아시다시피 황금색 향이고요. 물론 이거 색소 탔을 겁니다. <laughs> 색소는 필수죠. 엄청난 그레인 향기가 장난 아니에요. 그레인 약간의 오키함과 그레인 비린내가 약간 좀 많이 나고, 근데 그렇게 톡 찌르지 않아요. 그레인 비린내가. 레그는 좀 옅고요. 근데 어느 정도 레그도 괜찮은 것 같고 뭔가 <laughs> 기대가 되네요. 약간의 피트 향기도 나고 blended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글렌피딕 그런 류의 향기도 난 것 같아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은하고 목 넘김 좋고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쑥 들어가요. 스카치 블루 21년과 비교를 했을 때는 스카치 블루 21년은 다채로운 그런 풍미가 느껴지면서 약간 쑥 들어갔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꽤나 부드럽고 잘 넘어갔네요. 스카치 블루 21년보다 더 부드러워요. 도수가 낮은데도 괜찮네요. 맛이만 하네요. 예. 약간의 계속 마시다 보니까 약간 그린 비린내가 좀 약간 거슬리게 하네요. 그래도 극한의 목 넘김을 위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위스키라서 그런지 on the rock입니다. 솔직히 neat보다 on the rock이 훨씬 낫네요. 정말 neat보다는 on the rock이 훨씬 낫고 더 부드럽고 잡향이 안 나요. On the rock으로 하니까. 역시 약간 좀 blended 위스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on the rock으로 먹는 것도 하나의 그 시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on the rock으로 잘 안 먹어요, 위스키는. 보통 하이볼 아니면 neat로 마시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콕으로 타먹으시거나. On the rock 상당히 괜찮고요. 마지막으로 하이볼, 타먹도록 하겠습니다. 칠성사이다 제로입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랑드 사이다가 요즘에 파는 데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술을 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이 사이다를. <laughs> 술이래. 벌써 취한가? <laughs> 하이볼입니다. 진짜 알보용이다. 너무 알보용으로 괜찮다. 괜찮네요, 이것도.
이거는 온도를 상당히 좀 낮게 해서 먹은 건가 봐요. 아, 그래서 아이스였구나. 아이스인 이유가 있었구나. 온도를 낮게 하니까 맛있네. 상당히 달콤하고 거슬린 그레인 맛도 안 나요. 아까 그 니트로 마셨던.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냥 이거 계속 이것만 마시다가 계속 취할 것 같아요. 예. 약간 음료수처럼 그냥 술술 잘 넘어갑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